같아요.
와, 이런 거 진짜 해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네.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그쵸. 와, 약간 분위기야지.
약간 학교 방학이라고 생각하고 전 청소해요.
<laughs> 청소!
아침에. <laughs> 믿기지 않겠지만 전 청소합니다.
이나야! 이나야, 청소를 한다고?
저는 개를 키워서 아침에 청소기 꼭 돌리고 이불 한번 이렇게 해주고 리트리버를 키우고 있습니다.
와우. 어떤 강아지 키우나요? 아, 리트리버. 꼬리 힘이 그렇게 세다는.
네네, 저희 리트리버랑
<gasps> 세상에 너무 귀여워요. 오후에 과연 뭘 하실지 <laughs> 너무 궁금한데요.
데이트.
데이트, 뭘 주로 하시나요? 데이트할 때는?
너무 많은 걸 아시면 좀 그래요.
세상에.
아, 그럼요.
아, 부끄러워.
꿈에서도 준서와 데이트.
끝.
우리 선우현수 선배님 대학생 시절에.
대학생 때. <laughs>
그때
<laughs>
나름의 사생활이네.
이제 스케줄.
순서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날 그날.
음.
그때 그때 다른.
네, 정말 솔직하게.
네, 8시부터 11시까지.
네,
이게 바로 그 자유로운 대학생의 삶
그렇죠.
그럼요,
아니겠습니까?
아, 역시.
그럼요. <laughs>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하드한 게임을 하면은 이 금방 지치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이제 뭐 이때는 아마 내 기억엔 피파를 했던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아주 루틴을
네, 뭔가 네,
아, 예.
세우셔가지고, 예,
아주 바른 생활을 했었네요.
피파. 그리고 뭐 이제 11시 한 반까지 아마 게임을 <laughs> 했던 걸로.
11시 반까지?
네, 게임과 이제 성우 연습.
<laughs> 아, 굉장히 큰 지분을 차지하죠?
네, 그렇죠.
네.
게임을 하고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하드한 게임을 합니다.
오. 네. 아, 게임도 이게 공부가 되지 않나요? 성우분들이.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희 일이 없을 때 저의 생활을 <laughs> 한번 적어보려고 합니다.
음, 아, 그렇죠. 프리랜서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 3시나 뭐 한 2시 <laughs> 요 사이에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네. 네네네. 아, 네.
<laughs> 침대에서 스마트폰을 제가 주말 같은 경우에는 밴드 연습을 하러 가거든요. 취미로 이제 그 밴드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노래 연습을 하러 가고, 네, 열심히 노래를 부르고 약간 좌절도 하고 노래가 왜 이렇게 안 되지? <laughs> 굉장히 저는 행복하고요. <laughs> 일이 많을 땐 열심히 일하고 놀 땐 놀고 정말 좋은 직업이에요. <laughs> 네.
성우 김예림의 여름방학 생활계획표.
성우 김예림의
<laughs> 저는
여름방학 언제가 방학일까요? 김예림 씨는?
일이 없으면 방학이 아닐까? <laughs> Everyday 365일.
나랑 똑같구나. <laughs>
보통 이 시간대에 잠을 주로 다들 이제 적으셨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네. 저는 이 시간에 게임을 합니다.
<laughs> 언제 주무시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정말 놀랍게도 이 시간은 게임을 하는 시간이에요.
<laughs> 언제? 처음 보는 패턴의 스케줄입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굉장히 미적으로 <laughs>
<laughs> 아, 저는 저만 방탕한 줄 알았는데 저보다 더 찐인 분이 한 분 계셨네요.
벌써 이제 하루에 거의 3분의 2 이상이 사라졌는데.
예.
네.
씻지 않으면 X는 아, 안 되는 시간.
안 되는. <laughs> 저녁을 먹고 이제는 정말 씻지 않으면 안 되는 시간이다.
아, 큰일 나는 시간이다.
그래서 씻고 그다음에 침대에 잠깐 1시간 정도 또 누워서 유튜브를 보는
어, 아.
초등학교 1학년에서 3학년 사이.
굉장히 부지런한 학생이었네요.
네, 아주 열정적으로 놀았죠. 네. <laughs>
<laughs> 아, 노는 일정이 굉장히 빡빡하세요.
네, 이제 방학이잖아요. 제 시간입니다.
아, 그쵸. 아, 친구들하고 이렇게?
네, 네. 아주 보이시나 모르겠는데요. 네, 아주 많아요.
아, 여기 역시 읍내라서 잠자리 잡기, 막 개구리 잡기 이런 거.
네. 인터넷이나 PC방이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네.
아, 그렇죠. 읍내면 PC방 가기 굉장히 어렵죠.
어렵죠. 네, 어렵죠.
<laughs>
그래서 친구들끼리 이제 학교 운동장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놀이를 제가 이 시간에 몰아서 다 했습니다.
아, 네. 친구들과 아주 자연 친화적으로 노셨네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옷도 약간 자연 친화적이신데.
네.
원래 밤에 일기를 쓰는데 잘 안 되기도 하고 밤엔 너무 감성이 충만해서
와, 새벽 감성이죠.
아, 그쵸, 그쵸.
오히려 이게 중심이
예.
네.
예.
<laughs> 아,
다음날 일기를 봤을 때 후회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아침에 가장 자신이 이렇게
음흠.
네네.
방어가 없어진대요.
아, 진짜요?
자신의 방어가.
음.
왜냐하면 이게 정신이 없잖아요.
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자신을 보호하지 않고
음.
네네.
솔직하게 쓸 수 있는.
아,
어, 네.
근데 해보세요. 생각보다 굉장히 잠이 잘 깨고 이렇게 뇌가 굉장히 이렇게 활발해지는 그런.
어,
죄송합니다. 안 하겠습니다. <laughs>
네.
방학이니까 뭐 영화를 보도록 할게요.
오, 급조하신 것 같은데.
아, 드디어 문화 시간을 가졌어. <laughs>
<laughs> 급조하신 것 같은데, 약간.
문화생활.
최근에 영화 뭐 보셨나요?
아, 최근에 탑건이란 영화를.
아, 탑번 당했어.
와, 꼭 보세요.
아.
예. 2시간 정도 춤을 출게요.
이야.
그러고 이제 노래도 빼먹을 수 없겠죠.
그쵸, 그쵸.
그렇죠.
신호등 한번 불러주세요.
노래. 이모지, 잠깐. 신호등.
낮 시간은 개울가에서 물놀이.
네. 오, 개울까요?
네.
와, 야,
저희 어렸을 때 집 근처에 개울가가 있어서 개울가에서 물놀이.
재밌겠다.
네. 1시부터 점심을 먹고요.
어?
2시부터 6시까지 동네 친구들과 딱지치기, 축구, 게임기입니다.
네. 와, 이게 추억의.
네. 메가드라이브. 네.
선배님 저랑 아주 비슷한데요?
네. 네. 그리고 6시부터 7시는 또 이제 저녁을 먹고요. 7시부터 9시까지는 TV 시청이 아니었나. 네.
음,
아,
TV를 보고 다시 꿈나라.
아,
네.
아.
어,
그때로 돌아가고 싶네요. 네.
음, 야, 저는 대학생 때로 돌아가고 싶다고 했어요.
5학년 때로 돌아간다면. 네. <laughs> 대학생 때요?
네.
또 어떻게 대학교라도 다시 들어갈까요?
네.
캐릭터의 시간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네네네.
이제 네, 이거 아무래도 요한이는 이제 조금 사실 그렇게 부지런하고 계획적인 친구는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그래서 조금 이제 취침 시간이 일단은 최소 2시.
아,
하지만 이제 2시로 잡으면 잘 안 지킬 것이기 때문에 3시로 하겠습니다. 네.
<laughs> 학생인데 새벽 3시 괜찮을까요?
<laughs> 아, 네, 그럼요.
버틸 수 있을까요?
네, 학교에서 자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네. 그 일주일 보충학습 듣기 전에 이제 쉬는 시간이기 때문에 나머지 시간은 게임.
이게 보기엔 이래 보여도 굉장히 또 소화해내기가 또 어렵거든요. 그래서 네.
아니, 근데 잠깐만요. 지금 그럼 연애는 언제 하죠?
아, 연애는 아, 그게 그러니까 무경이를 만나기 전입니다.
방학인데. 그러니까요. 아, 전이군요.
1학년 때예요. 네.
아, 그렇군요.
1학년 짜봤습니다.
얼른 연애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얼른.
이 정도면 무경이가 거의 그냥 정말 성인에 가까운 성인 군자네요.
아, 그렇죠. 정말 무경이가 사람 하나 살렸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축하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행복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